안녕하세요. 소망아빠입니다. 오늘은 제일풍경채 의왕고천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안전마진이 과연 얼마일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의왕시 고천 공공주택지구 비투 블록에 있습니다. 세대수는 구백 세대이고 사전청약으로 사백삼십사 세대를 이미 분양했고 본청약으로 사백육십육 세대가 나왔습니다. 주택형으로는 팔십사 제곱 단일 면적으로 되어 있고요. 최고 층수는 이십오 층입니다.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육 년 삼월이 되겠습니다. 분양가 상한제는 적용되었습니다. 청약 대상으로는 무주택 세대주이면서 수도권 거주자이신 분들은 청약 대상이 되겠습니다. 재당첨 제한 십 년, 전매 제한 삼 년, 거주 의무는 없고 청약 통장 일 순위 요건이 일 년 이상이면 됩니다. 추가 정보로 경쟁이 있을 경우 의왕시 일 년 이상 거주자에게 백 퍼센트 우선 공급됩니다. 분양 일정을 알아보겠습니다. 특별 공급 사월 이십팔일, 일반 공급 사월 이십구일, 당첨자 발표 오월 구일입니다. 분양가를 알아보겠습니다. 팔십사 에이 기준층을 봤을 때 칠억 삼천에서 칠억 사천, 팔십사 비 타입 칠억 사천, 팔십사 씨 타입 칠억 오백에서 칠억 팔백입니다. 다음으로 주변 시세 분석을 통해서 안전마진이 얼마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하철을 기준으로 해서 근처에 있는 의왕 서해 그랑블을 볼 건데요. 십팔 년 십일월이고 천백삼십일 세대입니다. 팔십사 타입 기준 고층이 칠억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뒤쪽으로 대방 디에트르라고 최근에 여기도 분양한 단지인데요. 이십오 년 시월 사백구십이 세대고 팔십사 타입 기준 칠억 육천이 평균 가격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에 분양할 예정인 제일풍경채 의왕고천 이십육 년 삼월이고 구백 세대이며 팔십사 타입 기준 칠억 삼천의 평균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비교해봤을 때 안전마진이 약 삼천만 원 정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지하철역 입지 분석을 해볼게요. 이번 청약 예정인 제일풍경채 의왕고천 아파트로부터 역까지 총 거리는 이백칠십이 미터 정도, 걸어서는 한 오 분 정도 걸릴 걸로 생각됩니다. 지하철은 가까운 편이네요. 지하철역은 인덕원 동탄 복선전철 의왕시청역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걸 기준으로 봤고요.
이번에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업무지구라고 할 수 있는 강남역을 기준으로 얼마나 먼 거리에 떨어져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제일풍경채 의왕고천이고 여기는 비교 대상인 판교역입니다. 제일풍경채 의왕고천에서 강남역까지의 거리는 십칠 점 육 킬로미터, 판교역에서 강남역까지 거리는 십삼 점 칠 킬로미터입니다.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닌 걸로 보이네요. 다음으로 제일풍경채 의왕고천에서 강남역까지 대중교통을 이용했을 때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리는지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시간은 출퇴근 시간인 일곱 시 오십일 분 출발로 잡았습니다. 버스를 이용했을 때 한 시간 육 분 걸린다고 나오네요. 그래서 강남역까지의 출퇴근을 한다고 하면 한 시간 내외로 출퇴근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제일풍경채 의왕고천의 학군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일풍경채 의왕고천이 여기 있고요. 옆으로 바로 고천 이 초교가 있습니다. 예정되어 있는데요. 초등학교가 바로 옆에 있어서 학생들이 학교를 이용하기에는 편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는 제일풍경채 의왕고천의 호재를 보겠습니다. 일단 우측편으로 의왕 대규모 재개발 사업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분양가가 구억에서 구억 중반대로 예상이 된다고 하는데요. 이 분양가와 비교해보자면 제일풍경채 의왕고천이 상대적으로 저렴해 보이는 분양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근처에 인덕원 동탄 복선전철 의왕시청역이 예정되어 있어서 지하철 교통호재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왼쪽 편으로 보면 지티엑스-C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또 교통도 훨씬 더 좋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처에 지하철 개통 예정 및 대규모 재개발 지역이 있다는 점이 호재로 보입니다. 향후 분양가를 비교하게 될 가능성이 있어서 저기는 분양가가 이렇게 높은데 상대적으로 제일풍경채 의왕고천은 가격이 저렴하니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겠다. 이런 사람들의 평가가 있을 수 있고 그에 따라 시세 상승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현재 기준으로 안전마진이 최소 삼천이 보장된다는 점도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초등학교가 가깝다는 점도 호재고요. 의왕시청, 보건소, 소방서, 경찰서 등 행정편의시설도 인접해 있다는 점이 좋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마트 의왕점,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등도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점들도 장점으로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청약을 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청약을 추천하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제일풍경채 의왕고천의 청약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